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변호사 강성신입니다.
네, 세상에 어디나 돈이 있는 곳이면 피할 수 없이 무조건 따라오는 그런 inevitable한 존재들이 있죠.
Inevitable.
바로 사기꾼들입니다. 이 가상화폐, 굉장히 이 가상화폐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도 돈이 있는 곳이니까 누가 있겠죠? 당연히 사기꾼들이 있겠죠.
네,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요즘에 또 <laughs> 계속 상점가 치고 있잖아요. 뭐 대장주인 비트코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짜 이 뭐라고 해야 되죠?
그렇죠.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고 몰려드는 어떤 투자자들, 그리고 그 투자자를 현혹해서 한탕 해먹으려는 나쁜 사기꾼들이 요즘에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무그로 그래요.
scam coin이라는 신조어도 생겼죠. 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김대규 변호사님과 함께 이 scam coin을 구분하는 법부터 알아봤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김대규 변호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온세 법률사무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대규 변호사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일단 scam coin이라는 게 도대체 뭔 뜻인지부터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scam이랑 scam coin 도대체 뭔 뜻이죠?
그 scam은 흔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기치는 뭐 어떤 그런 사실과 다른 내용으로 이제 뭐 투자자 현혹해가지고 뭐 이제 투자금 유치하는 행위 뭐 이런 걸 scam이라고 하고 뭐 흔히들 쓰는 말인데, 이제 여기서 파생된 scam 코인이라는 거는 scam을 목적으로 발행된 코인, 이거를 결국에는 scam 코인이라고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scam이라는 거는 뭐 기존에도 있었던 거지만 요즘에 하도 코인 사기가 횡행하다 보니까 scam 코인들이 정말 우후죽순 생기고 있어요.
네.
이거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무슨 특성이 있냐면 우리의 기존 재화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눈에 보이잖아요. 가상자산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이 금전적인 보상을 미끼로 해가지고 사람들을 현혹시키기가 더 쉬운 그런 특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면은 내가 얘기한 거에 투자를 하면은 이 금송아지 10마리를 줄게 이렇게 하는 거랑 가상화폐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제시하면서 나한테 투자를 하면, 내 사업에 투자를 하면 내 코인의 가치가 보이진 않지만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거야. 이런 게 좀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이 scam coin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잘 알아봐야 되는데요. 이 scam coin도 특징이 있을 거란 말이죠. 이거를 김대규 변호사님께서 확실하게 잡아주시죠. 이런 거는 딱 scam coin이다. 이건 무조건 피해라. 라는 게 있으면 좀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일단 scam 코인의 경우에는 거래소에 상장이 되지 않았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러니까는 어떤 그 거래소를 통한 거래가 불가능한 상태에 있는 코인일 경우에는 scam 코인일 확률이 높은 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제 추가하셔서 보실 것이, 상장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국내 4대 거래소
음.
네.
이런 곳이 아니라, 그러니까 들어보지도 이제 보지도 못한 뭐 이런 듣도 못한 잡거래소라고
네.
음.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곳에 이제 상장되어 있을 확률이 높다.
네.
음.
일단 그 부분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일단 기술적으로 지향하는 방향이 굉장히 모호합니다.
음.
그러니까는 우리가 들었을 때 이게 진짜 가능해?
음.
가능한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는 명확히 그러니까는 판단할 수 없는 지향점을 가지고 있어요.
네.
비현실적인 지향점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기술적으로 이거를 실현해서 우리가 이걸 사업을 할 겁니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뭐 그냥 진짜 뭐 저기 뭐 어디 뭐 영화에 나올 법한 얘기를 가지고 사업을 한다고 이제 기망을 하는 그런 경우,
네.
음.
그러니까 그런 방향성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고요.
네.
음.
그리고 이 홀드 할 때 주어지는 보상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홀드라는 게 뭐냐면 팔지 않고
음.
네.
내가 이제 가지고 있을 때 그 가지고 있는 수량의 몇 프로를 보상으로 이제 몇 주기별로 이렇게 주는 거예요.
네. 오.
이게 몇 프로가 단순히 생각하는 우리 은행 이율 수준이 아니고요.
네.
갖고 있는 거에 100%, 그러니까 2배.
네.
또 지나면 또 그거에 또 100%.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갖고 있을 때 주어지는 보상이 엄청 비현실적입니다.
그렇죠.
예, 그 마지막으로는 그 코인을 발행하는 사업체, 그러니까 법인이 굉장히 구조가 이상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확인했던 어떤 스캠 코인을
음.
발행하는 법인은 대표이사가 군인이에요.
군인이요?
네.
어.
그러니까 군인이라는 게 직업 군인이 아니고요.
네.
군대 갈 나이가 돼서 군대 가 있는 사람이 대표이사입니다.
아.
아,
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점들.
말도 안 되는.
예, 말도 안 되는 상황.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흔한 말로 바지라는 건데, 예, 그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 종종 발견되는 거죠.
네. 근데 이 사기꾼들이 이 자기들이 빠져나갈 그런 틈들이 많은 경우에 이제 좀 꼬이는 걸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이 scam 코인도 마찬가지로 빠져나갈 구멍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과 관련돼서 이 김 변호사님께서 실제로 좀 다뤄본 비슷한 사례가 좀 있을까요?
종류를 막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명 코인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이름이 비슷한
네.
음.
뭐 다른 코인을 주고,
네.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냐면은 코인이 너무 많아서
바트코인?
네.
그 사람이 말했던 건 난 이거는 프로젝트명이었다, 코인 이름이 아니었다, 내가 줄 거는 코인 이름은 요거다라고 요런 식으로 이제 다르게 주는 경우,
음.
네.
뭐 아니면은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이제 scam 코인을 판매한다고 속여가지고 뭐 홀드 해라, 뭐 airdrop 해주겠다, 뭐 이렇게 걸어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음. 음.
네.
계속 판매하고 이제 누군가가 전부 다
음.
누군가가.
가져간, 그래서 불특정 다수의 피해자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뭐 그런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이게 사실 암호화폐가 예전에 문제가 많았었던 게 추적이 쉽지 않다라는 거거든. 이게 범죄에 연관된 뭐 수익금이라든지 이런 걸로 쓰였을 때는 우리는 현찰을 만약에 뭐 금융권을 통해서 거래를 하게 되면은 이게 사실 추적이 쉽잖아요.
네.
근데 암호화폐는 사실 추적이 쉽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더 이 사기 행위에 악용이 되는 경우들이 많죠.
김 변호사님, 근데 지금 우리 2021년도를 살아가고 있고 엄청나게 기술이 발전된 이런 사회에 살고 있는데 이 코인이 사기인지 아닌지를 기술적으로 검증 자체를 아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맞아요, 진짜로?
그러니까 아니죠. 검증은 되죠. 그러니까 검증은 된다는 게, 그러니까 코인을 그 발행했다는 scam 코인을 뜯어보면 그 코인이 가지고 있는 기능이 뭔지까지는 확인이 이제 되는데,
네. 네. 네.
음,
대체적으로 scam 코인의 경우에는 그러니까는 전송 기능밖에는 없어요.
네.
이 지갑에서 이 지갑으로 옮겨가는 기능 정도?
네.
그거 외에 그 사람들이 이제 약속했던 어떤 사업적, 뭐 기술적, 뭐 이렇게 가치 실현을 위한 어떤 기능은 이제 없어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뜯어 볼 수는 있어요, 그러면?
뜯어볼 수는 있죠.
그럼 뜯어 봐가지고 잘 그 기술 전문가한테 갖다 주면 알 수 있는 건가요?
음,
예, 기술 전문가가 그걸 뜯어서 보내줍니다. 그렇게 되게 막 이렇게 사건 진행하시는 분들이 그런 것까지 이제 확인을 해서 자료를 이제 주세요.
네. 네.
음,
그럼 저희는 그걸 이제 뭐 수사기관에 제출을 하기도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봐도 이제 여기서 뭘 봐야 <laughs> 이 기능이 뭔지를 확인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부터 전혀 이해가 안 되니까, 그거는
네. 네. 네.
음,
글로 이렇게 써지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는 이해가 어려워서 기술적 검증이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이게 정말 실제적으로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이게 어떤 도움이 되느냐, 이거는 조금 의문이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실제 사례에서도 이런 걸 갖다 줬지만
음,
네.
결국에는 이제 이런 어떤 기술적인 면보다는 얼마에 샀어요?
네.
뭐 어떻게 샀어요? 누구한테 샀어요? 뭐 뭘 주고 샀어요? 뭐 이런 사실관계, 돈은 어디로 갔어요?
네.
뭐 이런 것들에 집중이 많이 됐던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아니 근데 이제 그걸 그러면은 기술인 잘 아는 전문가한테 보내서 하면은 투자할 땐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일단은 scam 코인을 구매하기 시작해서 거기에 이제 빠져들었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 사람들한테는 그러니까는 한 가지 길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상장이 돼서 가격이 올라야 한다.
음,
그러니까 어떤 맹목적인 믿음 같은 게 좀 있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어떤 객관적인 자료를 줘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거면 받아들이는 거는 또 별개의 문제가 되는 거죠.
암호화폐 투자를 할 때 그 업체, 그러니까 회사에 대한 가치 투자, 뭐 펀더멘탈을 본다라기보다는 정말 거래량에 따른 시세 차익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진짜 업체가 너무 튼튼하고 이 업체가 내세우는 비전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코인이 진짜 잘 되겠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상장돼가지고 오르면 팔아버려 그런 어떤 매매 시세 차익을 기대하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금 김 변호사님 말씀하셨다시피 이 회사가 발행한 코인이 기술적으로 이런 거에는 큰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예, 그리고 일단은 그런 기술자를 찾는 것 자체가
예.
아.
일반 사람들로서는 쉽지 않아요.
사실 진짜 어려운 부분인 게 뭐 기존에는 의료와 관련된 부분이 법적으로 문제가 됐을 때는 사실 뭐 감정을 할 수도 있고 신체 감정을 할 수도 있고, 왜냐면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변호사인 저도 모르고 일반 뭐 사인인 의뢰인도 모르고 뭐 수사기관도 몰라요. <laughs> 어떻게 알겠어요? 우리가 의료 전문 지식을 배운 게 아닌데 이거와 비슷한 맥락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 관련된 기술에 대해서도 판단을 해야 되는 건 법관의 몫이고 수사를 해야 되는 건 수사기관의 몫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전문적인 식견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사기로 드러났을 때 이게 정확한 수사를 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법관이 봤을 때도 정확한 어떤 판단을 내리기에 또 어려운 부분이 있고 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에서는 어려운 상황이 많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럼 김 변호사님, 지금 계속 scam 코인 이게 좀 진화하고 있다고 하는데 요즘에는 좀 어떤 식으로 진화한 범죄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거래소 자체를 끼고 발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소에 상장이 되지 않고 뭐 거래가 불가능하다, 이게 아니라 거래소를 끼고 상장을 해서 거래가 되는 걸 보여줘요.
네. 네. 직접. 네.
네, 직접 보여줘요.
네.
그렇게 해서 그거를 사게 만들어요. 그러니까는 거래소 관련한 특징은 이미 확인이 좀 불가능한 상황이 돼버린 거고, 그리고 기술적인 어떤 지향 방향성 이 부분도 요즘에는 의미가 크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거래소에서 발행하는 이 거래소만 그 거래가 가능한 코인은 거래소가 규모가 커지면 가격도 뛴다.
네.
그 기술적으로 무엇을 담고 있는지 여부와는 상관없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기가 진행이 돼요.
그럼 결국에는 말씀해주신 그 특징들 5개에 들어가서 거기 딱 걸리면 완벽하게 알 수 있는 건데, 하지만 지금 말씀해주신 최근 이제 진화하는 수법들에 대해서도 좀 숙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저도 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런 거예요. 암호화폐 관련한 어떤 산업이나 시장이 굉장히 뭐 기존에 없다시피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는데 이거에 따르는 사실 많은 부작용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법 제도권 안에 넣어놓고 싶어도 사실 이거를 규율하는 법 자체가 없는 경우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국회에서 입법을 하지 않으니 어떡하겠어요? 그냥 무법. 말 그대로 무법지대에 있었던 경우들이 있는데 뭐 관련법이 개정이 되고 그리고 또 개정이 되고 제정이 되고 이런 식으로 법 테두리 안에서 우리가 논의를 할 수 있게끔 법 테두리 안에 넣을 수 있게끔 그런 움직임이 또 활발히 일어나고 있으니 좀 자정작용을 통해서 이게 빨리 양성화돼가지고 이런 사기들은 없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바람이에요.
네. 그러면은 김 변호사님, 현재는 뭐 제가 만약에 scam 코인으로 피해를 입었다.
네.
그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흔히 말하는 사기죄로 고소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요즘에는 이제 이런 코인 관련한 문제들이 다단계 쪽과 굉장히 연관이 깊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불법 다단계에 해당한다, 혹은 아니면 뭐 유사 수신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혐의를 여러 가지를 추가해서 고소를 진행하고, 이와 동시에 민사소송도 진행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는데, 이제 저도 당한 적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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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아니, 뭐 당하셨다고요?
네, 저도 이런 코인 사기를 당한 적이 있는데요.
진짜?
<laughs> 그게
썸네일 나왔네요, 썸네일. <laughs>
<laughs> 현직 변호사도 당하는 scam 코인 수법이 뭐였죠?
저는 지인이었습니다. 친구. 제 친구가 이제 저한테 이제 뭐 지금 기억이 조금 희미한데 인도네시아 쪽에서 이제 어떤 뭐야 그거 있잖아요.
기술적으로 희미한 거예요, 지금?
아니요.
고무나무?
인도네시아에서 이거 끌어안고 자는 거 뭐죠?
응. 나무늘보.
죽부인 이거를 만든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뭐 그쪽에 수요가 크다. 왜냐면 더운 나라에서 시원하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laughs> 수요가 크다.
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그거에 대한 거래를 뭐 이제 암호화폐로 한다. 그러니까
네.
음, 음,
너가 이걸 좀 투자해라.
네.
해가지고 제가 작년 제 와이프는 모르는데,
음.
갑자기요? 갑자기 폭탄 발언을?
<laughs> 그러면 조정제도 있다며.
<laughs>
작년 재작년부터 돈이 조금씩 생기면 보내고 했는데 지금 연락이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아, 대박인데 이거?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제가 좀 피해도 당하고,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쭉 경험해 온 바에 의하면 아까 말씀드린 이 결국에 스캠코인에 대한 문제는 사후적 정의고 사후적 조치에 불과하다는 점이 정말 너무 절실하게 느껴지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시작을 하지 마시기를.
음.
그리고 친구.
절실함이 너무 묻어나잖아.
네.
아, 이걸 처음부터 말씀을 해주시죠. 아니, 그러면은 이 scam 코인 관련 사건도 이제 맡으셨잖아요.
네.
그 의뢰인님들은 도우시고 본인은 피해를 입고 <laughs> 이런 상황이 발생한 건가요?
의뢰인분들을 돕고 저는 피해를 입고, 그 의뢰인분들은 또 저를 유인하고 뭐 이런 <laughs> 예, 문어발처럼 진짜 엮인 그런.
아유 진짜 근데 웃을 일만은 아니네요.
네. 그러게요.
근데 사실 김 변호사님이 이런 일을 직접 겪었기 때문에 또 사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 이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굉장히 많구나라는 걸 <laughs> 진짜 본인이 매를 맞아봄으로써.
그러네요.
네, 오늘 이렇게 두 변호사님들과 함께 스캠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그 과정에서 굉장히 슬픈 얘기도 듣게 됐고요. 만약에 여기에 대해서 추가적인 질문사항이 있으시다면요, 저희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타고 가셔서 질문해 주시면요, 답변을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거기다가 김 변호사님한테 scam 혹시 코인 한번 투자하실 생각 없냐 뭐 이런 글은 달지 마시고요. <laughs> 질문을 남겨주십시오. 네.
죽부인이 아니라 실제 부인이 생겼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
돈 없습니다, 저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